요한계시록 22장 1. 생명수강 2. 속히 오겠다. 1. 생명수강 1절. 또 그가 맑은 생명수 강을 내게 보여줬는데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네, 생명수의 강은 성경이 말한 것 같이 성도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흐를 것인데 이것은 주님을 믿는 자들이 받게 될 성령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며 주님이 주는 물은 우리들 안에서 영생에 이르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생명이 성도의 심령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되므로 이 세상에서도 천국에서도 평안과 기쁨의 낙을 누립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 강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 흐릅니다. 2절. 그 성읍의 거리 가운데로 흐르고 강 양쪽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열매를 맺으며 그 나뭇잎들은 만국 백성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었다. 네, 하나님 만수 12에 12가지 실과는 성령의 열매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맺는다는 뜻이고, 달마다 실과를 맺힌다는 뜻은 성도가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시험을 만나서 흑암 속에 빠지기도 하는데 그 시험을 이기고 나오면 보름달 같은 빛이 있으므로 그때마다 그 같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입니다. 에스겔 47장 12절에 그 강 이쪽과 저쪽 두 개는 온갖 과일나무가 자랄 것이니 그 잎사귀는 시들지 않고 그 열매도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매달 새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 물이 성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 열매는 음식이 되고 그 잎은 치료제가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뭇잎은 성도의 의로운 행실을 뜻하며 이것은 병이 들어있는 사람들의 심령 치료제가 됩니다.
3절. 또 어떤 저주도 다시 있지 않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안에 있을 것이며 그분의 종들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세계, 빛의 세계이므로 영생 복락이 있을 뿐 흑암이 있을 수가 없으며 긍휼과 은혜와 평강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자원하여 기쁨으로 종 노릇합니다. 4절. 그들이 그분의 얼굴을 볼 것이요 그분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을 것이다. 네, 하나님이 성도를 은혜롭게 받으시고 성도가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분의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여 드시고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고 본체의 형상이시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속에 비추셨습니다. 이마는 굳은 생각을 뜻하며 이름은 인격을 말하므로 예수님의 형상이 성도에게 이루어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만들 새 하늘과 새 땅이 주님 앞에 항상 있는 것처럼 성도들의 자손과 성도의 이름도 주 앞에 항상 있습니다. 5절. 다시는 밤이 없고 그들에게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니 이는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영원 무궁히 다스릴 것이다. 네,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인하여 어둠 속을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늘진 땅에 사는 자들, 그들 위에 빛이 비쳤습니다. 곧 하나님은 빛이시고 그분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기 때문에 피조물의 빛이 불필요합니다. 우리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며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영원 무궁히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2. 속히 오겠다. 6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씀들은 확실하고 참되다. 주님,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될 일들을 보이시려고 그분의 천사를 보내셨다.
네, 선지자들의 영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육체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재림을 알게 해주신 것은 확실한 예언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일들을 자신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지시하신 것이므로 속히 될 일은 신실하고 참된 말씀으로 앞으로 이루어질 예수님 재림과 구원과 심판에 대한 것입니다. 이 묵시는 정해진 때가 있으며 종말에 관해 말합니다. 이는 결코 거짓이 아니니 비록 더딜지라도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며 지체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기 때문이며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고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자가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일에 따라 보응을 받을 것입니다. 7절 보아라, 내가 속히 오겠다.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하였다. 네, 곧 잠깐 후면 오실 그분이 오실 것이며 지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사람 안에서 완전하게 되었으니 이것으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우리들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에서 떠났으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들은 건전한 말씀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을 힘입어 우리들에게 맡겨진 선한 것을 행해야 합니다. 말씀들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안에 기록된 것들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때가 가깝기 때문이고 성도가 행복하게 되도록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며 온 마음으로 그분을 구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길로 행하는 것입니다.
8절 이것들을 듣고 본 자는 나 요한이다. 내가 듣고 보았을 때 이것들을 내게 보여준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진리의 말씀, 곧 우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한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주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야 합니다. 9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그렇게 하지 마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이 책의 말씀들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종이 된 자이니 너는 하나님께 경배하여라 라고 하였다. 네, 그렇게 하지 마라고 하였습니다. 마귀는 천사였는데 자기의 처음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났으므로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어두움 속에 가두셨습니다. 레위기 26장 1절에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우상들을 만들지 말고 조각한 신상이나 돌기둥도 너희를 위하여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워 그것에 경배하지도 마라. 이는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 우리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합니다. 10절 그가 또 내게 말하였다. 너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봉인하지 마라. 때가 가깝기 때문이다. 네, 예언의 말씀인 성경을 그를 아는 자에게 주며 읽어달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이 책이 봉인되어 있어서 나는 읽을 수 없다 하고 말하지 않도록 봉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전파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하며 그들이 듣거나 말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야 합니다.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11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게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러움에 있게 하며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게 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여라. 네, 악인은 잠잠하지 못하며 요동하는 바다 같아서 진흙과 더러운 것을 솟구쳐 올립니다.
주께서 하늘에서 주님의 종들을 심판하시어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는 의롭다 하시어 그 의로운 대로 그에게 갚으십니다. 더러운 말은 어떤 것도 우리 입에서 나오지 않게 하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필요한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여야 하며 음행과 온갖 더러운 일과 탐욕의 말은 우리 중에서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에게 합당한 일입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희롱의 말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곧 분노와 격분과 악의와 비방과 우리 입에서 나오는 더러운 말을 내버려야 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이루어 육과 영의 모든 더러운 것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12절. 보아라, 내가 속히 오겠다. 내가 줄 상이 나에게 있으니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대로 갚아주겠다. 네, 속히 지체하지 않고 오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것들을 선이든 악이든 심판하시고 그들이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불경건한 행위와 불경건한 죄인들이 주께 거슬러 말한 모든 사나운 말에 대하여 정죄하시려는 것입니다. 각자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니 나그네로 사는 동안에 두려움으로 지내야 하겠습니다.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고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네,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의 첫 글자이며 마지막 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우리는 처음과 나중의 모든 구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14절. 생명나무를 차지할 권세를 가지기 위해 그 문들을 통해 그 성으로 들어가려고 자기의 옷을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 네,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는 그것을 굳게 잡는 자들에게 생명나무이니 그것을 붙잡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두루마기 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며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이므로 열매를 맺는 모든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십니다. 15절.
개들과 점술하는 자들과 음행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좋아하며 행하는 자들은 성 밖에 있게 될 것이다. 네, 개는 물어뜯고 싸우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영의 것을 육체의 감정적인 것으로 삼는 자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들 앞에 던지지 말아야 합니다. 거룩한 것과 진주는 깨달은 것, 영원한 것을 말합니다. 그것들이 그것을 발로 짓밟고 돌아서서 물어뜯지 못하게 하여야 합니다. 점술은 만사를 점을 보고 향방을 결정하는 것인데 자신도 속고 타인도 속이는 술수입니다. 열왕기하 17장 17절에 자기 아들들과 딸들을 불속으로 지나게 하고 점술과 주술을 행하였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데 열심을 내어 하나님을 경노케 하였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행을 피해야 합니다. 사람이 짓는 죄마다 자기 몸 밖에 있지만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 세상에 현혹되어 음행하는 사람은 주께서 모두 멸하셨습니다. 살인은 상대를 미워하는 것으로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자이니 살인자마다 영생이 그 안에 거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상 숭배자는 물질을 섬기는 것인데 더러운 일을 행하는 자나 탐심을 품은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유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육체의 일들을 명백하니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종과 우상 숭배와 마술과 원수 맺는 것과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당짓는 것과 불화와 이단과 질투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육체의 마음에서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이 나오는데 거짓말은 진리를 왜곡하여 전파하는 것 등을 의미하며 성 밖은 지옥을 상징합니다. 16절 나 예수는 나의 천사를 보내어 교회들에 관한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다. 내가 곧 다윗의 뿌리이고 자손이며 빛나는 새벽별이다. 네, 다윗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러합니다. 그분은 다윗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주님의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그분의 나오심은 새벽 빛같이 확실하시니 그분께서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오시고 그 의가 앞서 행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뒤에서 호위할 것입니다. 17절 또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오너라 듣는 자는 오고 또 목마른 자도 오게 하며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게 하여라 하였다. 네, 신부는 성도를 말하는데 신부 그가 성령과 함께 증거했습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와서 사 먹어라. 와서 돈 없이 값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돈을 지불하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열심히 내게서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울 것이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 것이다 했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께서 성도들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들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18절 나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이에게 증언한다. 누구든지 이것에 무엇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네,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우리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여야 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모든 성경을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말씀에서 떠나지 말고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도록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야 합니다. 레위기 26장 21절에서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행하고 나를 즐겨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 죄대로 7배나 너희에게 재앙을 더하겠다 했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들을 듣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특별계신 성경의 하나님 말씀 외에 외경이라고 하여 또 다른 무엇인가의 인간의 말을 섞어 놓으면 재앙을 더하여 받습니다. 19절 만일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할 그의 몫을 없애버리실 것이다. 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삭제하는 것은 마치 씨앗을 예쁘게 깎아서 땅에 심는 것과 같으므로 이는 곧 썩어 없어질 뿐입니다. 사람의 제도와 방법을 따라서 편리한 대로 믿는 일을 하는 것은 말씀 한 구절을 삭제하고 믿는 것이며 성경의 한 페이지를 찢어버리고 믿는 것이며 성경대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할 그의 몫을 없애버리실 것이라고 하신 이 구절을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영광과 진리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영의 감동만을 추구하면 신비주의에 빠지게 되고 진리만을 쫓아가면 신신학이 됩니다. 말은 그럴듯한 신비주의와 신신학은 육체의 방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말씀에 의한 성령의 감동과 그 감동에 의한 진리를 따라갈 때 비로소 수레바퀴 한쪽이 빠져있지 않은 것 같아서 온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완전해져야 하며 우리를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참되신 주님은 영이시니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으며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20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참으로 내가 속히 오겠다 라고 하시니 아멘. 주 예수님이시여 오시옵소서. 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님이시여 오시옵소서. 21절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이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온 땅에 그분의 영광이 충만합니다. 천지에 충만하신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모두와 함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